여기다가 이렇게 깔고 할 거예요. 여기다가 제일 먼저 뭘 까냐면 실크. 내가 실크 항상 이렇게 동그랗게 말으라고 그랬죠. 여기서 실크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합지.
어? 아니,
내가 이거 밟아도 괜찮아요. 여기서 안 밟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 다음에 소폭. 이거 다 썼으면 제가 정리해서 한쪽에다가 놔둘게요. 여기에서 이제 소폭 합지 풀하고 장폭 합지 풀을 같이 만들어야 돼요. 여기다가 놔둬도 돼요. 이렇게 소폭 합지 풀하고 실크 풀 두 폭 칠할 것만 놔두고 다 합지 풀을 만들면 돼요. 합지 칠하다가 풀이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크 칠할 거 두 폭만 놔두고 다 써도 돼요. 부족한 것보다 나으니까. 감 잡겠죠. 실크풀 이 정도면은 두 폭 칠하거든요. 그러니까 놔두고 이것도 맞다. 나머지는 이게 훨씬 편하죠. 실크풀 탈 때는 힘들었어도 이게 풀 여유가 있으면 많이 타놓은 게 유리해요. 훨씬 풀을 많이 바르면 잘 붙고 잘 물리고 그러니까.
합지 솔이 금방 있었는데 그거 아닌데. 응? 아. 여기에서 이제 이 봉투가 필요하죠. 저기 뭐야, 자신 없으면 하얀 봉투 하나만 가져와 볼래요? 아예 구분해서 넣어놓는 게 나아요. 이것은 벽벽지니까 어쨌든 칠해서 놔두고, 한 번에 많이 움직이지 말고 한 번에 풀을 떠서 항상 우측에 놔두고 당겨서 봐요. 색깔이 겉인지 아닌지 잘 구별 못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표시해 놓은 데다 풀칠을 하면 돼요. 흰색이 그렇게 해서 헷갈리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거기서도 흰색으로 나와요. 봐요. 이제 이렇게 해서 벽벽지를 이 하얀 봉투에 넣어놔요. 헷갈리지 말고 하얀 봉투에 넣어서 공기가 안 들어가게 이제 한쪽에다가 이렇게 밀어놓고 천장 벽지 아예 처음부터 하나 맞춰기를 해요. 풀칠해서 여기다가 활용하세요.
내가 이거 풀칠할 때 절대 세 번 안 뜨잖아요. 딱 두 번에 끝내잖아. 항상 많이 자주 자주 뜨지 말고 내가 칠할 수 있을 만큼 떠서 한 번에 이렇게 끝내고. 봐요. 이것도 이 저기 파란 것은 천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항상 파란 봉투는 천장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놓고 합지. 이 풀칠하는 것도 시간 싸움이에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도 시간 안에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만 막 급하지 않으면 돼요.
5cm 아니에요?
봐요. 풀 여유 있죠? 그러니까 아낄 필요 없이 많이 써요. 왜 그러냐면 아끼면 안 밀리고 풀칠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끼지 말고. 이제 여기에서 이거 봐요. 요 위에서 무릎 꿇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이 비닐가 꼭 필요한 거죠. 이제 이거 이쪽에다가 빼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거 가져와서 와, 덜 타졌나? 네.
이게 조금
그리고 이것은 그 무늬가 있어서 위아래가 구분되죠. 근데 내가 안 가르쳐 준 게 있는데 벽돌 무늬가 있어요. 그러면 한쪽에다가 한 방향에다가 이거 그어놔야 돼. 항상 한 방향. 벽돌 무늬 같은 경우는 위아래가 있어. 아니 위아래는 없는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무늬가 바뀌면은 위아래가 바뀌면 완전히 무늬가 틀어져요. 그래서 항상 애매한 것은 여기다가 항상 머리를 이렇게 그어놔야 돼. 그래야지 그어놓은 그 부분이 한쪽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지 무늬가 맞아요. 안 그러면 절대 무늬 안 맞아요. 이것은 위아래가 무늬가 있어서 확실하게 구별이 되잖아. 근데 안 되는 경우도 여기서 이렇게 밟아도 돼요. 상관없어. 무늬가 애매한 것들이 꽤 나오기도 하거든요. 위아래가 구분이 안 된 것들이 있어. 그런 것들은 이 좁은 공간에서 하려니까 불편하죠. 그래서 감수해야 돼.
손 엄청
이 이음매 쪽에 크림이 잘 가야 돼요. 항상 가운데보다도. 그리고 이렇게 그어놓은 데를 항상 이렇게 좀 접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지. 이건 무늬가 있어서 좀 괜찮은데. 이 실크풀로 이렇게 타서 덜어서 쓰는 게 훨씬 시간이 덜 걸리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갖고 이제 이거 같이 넣어요. 같이 넣어놔도 실크하고 합치니, 장폭 합치니까 구별이 쉽게 되잖아요. 공기 안 들어가게 잘 놔두고, 이건 항상 다 하고 나면
여유.
이거 여기 다 이제 버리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이것을 여기다가 가지런히 내 앞에다 놔둬도 돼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게 겹이잖아요. 그러니까 겹 여기 놔둬도 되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걸 가져와서 맞접기 하는 거 있죠. 맞접기 하는 거. 전반대. 항상 전반대가 이것까지는 여기 있어야 돼. 맞접기 하는 거. 14죠? 여기 14죠? 14.
그러면 벌써 2시간 걸렸어.
여기가 18인가요? 여기가 18이죠?
네.
아, 그런가요? 그냥 그렇다고 치고.
<laughs>
10, 14, 14고 17일까?
어쩐지 작아 보이더라. 이거 이제 이것은 다 할 줄 알죠. 이게 18이 아니어도 16 정도 되는데 양옆으로 예, 딱 돼요.
나와요?
근데 우리는 왜 18을 하냐면 좀 여러분들이 서투르니까 빠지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1cm를 더 준 거예요. 이게 한 17cm 되네. 여기 길게, 아니 그전에는 이것을 처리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걸 또 걸고 넘어지는 감독이 있더라고. 여기 칼로 뒤꿈치를 해갖고 빼서 여기서 1cm 남겨놓고 이렇게. 전에는 그냥 저걸 놔뒀어. 근데 저걸 문제 삼은 감독들이 있어. 그래서 이거 오른쪽으로 1cm 빼고 그리고 여기 많이 나온 거 1cm 남겨놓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잘라도 모방하잖아. 잘 잘리죠?
네.
여기서 1cm 남겨놓고 잘라요. 그리고
네,
이건 또 못 붙여요. 그러니까 꼭 한 장만 갖고 올라가요. 절대 두 장. 아니 저기 선수들은 두 장 붙일 수 있을 거예요. 저기 저 선수는. 근데 여러분들은 두 장 안 돼. 절대 한 장 이상은 갖고 올라가도 괜히 갖고 올라가면 여기 걸우적거리라고 미끄러져 갖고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여기 항상 붙일 때 이음매 이렇게 붙여봐서 이음매 안쪽으로 여기 5cm 넘어가면 안 돼요.
어디? 나중에 칼질 할 거잖아.
여기 약간씩 틀어져도 괜찮아요. 약간씩 틀어져도 괜찮아요.
심지어 손도 안 쓰셨어.
이거 절대 요 밑에다 버리지 말고 저기다 던지고. 그리고 여기 잘 여러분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칼집을 여기다 놓아요. 끝에다. 그러면 저 제가 가르쳐 줬는데 기억한 사람이 이것도 던지고 이음매 보고 여기서 많이 펴지 말고 딱 요만큼만 펴요. 그래갖고 1cm 맞춰. 여기서 1cm 맞추고 하고 여기 장애물 있어도 그냥 가요. 이렇게 장애물 있어도 가. 그냥 가서 붙여놓고 이걸 좀 여유있게 잘라요. 잘못하면 찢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여유있게. 그래갖고 이걸 봐요. 이걸 다시 떼어요. 여기서 이거 먼저 정리하고 가려면 절대 잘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이음매, 이게 이음매 문지르는 거예요. 이 헤라가. 그리고 여기 그냥 칼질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거 대고 잘라요. 그러면 훨씬 더 잘 잘릴 거예요. 예쁘게 정리가 잘 될 거예요. 그냥은 잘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대고 이렇게 자르면 훨씬 이쁘게 될 거예요. 이거 정리 안 하고 온 사람들이 꽤 있대. 근데 해야 돼요. 안 하면 실격이야.
옵션도 아니고 무조건 40개. 이제 양손 잡고 가면 셋이서 이음매가 그래서 넘어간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우면 찢어지고 이렇게 눕히면 안 잘리고.
이쪽도 항상 여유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많이 떼요.
이거 어차피 저기 우리가 이건 하고 다 청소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아도 그리고 여기 이음매 반대쪽에 항상 이음매 반대쪽에 한 12cm 정도만 잘라요.
응. 응.
많이 자르지 말고. 아니 저쪽으로 더 많이 남기면 여기가 좀 덜 남으니까 이렇게 많이 할 필요 없이 한 10cm에서 한 12cm만 이음매 반대쪽 잘라야 돼요.
음.
이음매 쪽 잘라보면 이제 다시 잘라서 해야 돼.
원래
여기 끝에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 그러면 끝에 안 잘라먹고 해먹어요. 이것도 봐요. 우마를 한 번만 움직이게 하세요. 조금 오른쪽으로 빼놓으면 이 문상까지 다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것은 벽지를 다 갖고 올라가요. 다 빼서 문상을 밑에다 놓고 이건 다 갖고 올라가요. 봐요. 저기 1cm 내렸으니까 이거 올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고 왼쪽에 1cm, 여기 1cm 이만큼. 그래갖고 여기서 항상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 빼서 여기다 붙이세요. 그리고 여기서 잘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1cm가 여기 넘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빈 것 같아도 1cm 때문에 커버가 돼요.
벽은 다 갖고 올라가도 돼요. 천장은 한 장씩만 갖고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 넉넉하니까 위로 많이 올려요. 여러분들 여기다 조금 빼갖고 칼질하기 힘들게 그러지 말고. 그리고 여기서 항상 이렇게 붙여놓고 이만큼, 이만큼, 요만큼까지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지 옆에가 맞아. 이렇게 항상.
네, 조심하고.
자, 여기 붙여놓고 이렇게 내려요. 이만큼까지. 이만큼까지 1cm가 일정하게 맞아야 돼요. 여기서 약간 태워서 위로. 여기에서 1cm 이렇게 와야 돼요.
칼 먹어도 돼요?
네. 나는 칼 안 먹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먹어도 돼요? 시험장에서.
아니 근데 먹어도 큰 그거가 뭐 또 위로 정배 들어갈 건데 그것 갖고 막 그렇게 저기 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칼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 칼 안 먹은 사람이 어디 있어?
아,
어?
바닥까지 잘리네.
그러니까 지금 쭉 잘랐잖아요.
바닥까지 잘리네.
그 안쪽 게 잘린다.
그러니까요.
안쪽에 지금 전부
그러니까 그거 칼 안 먹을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기술자들 아니고는.
우리 그냥 티 안 내고 덮어놓는
예, 지금.
자나깨나 위험해.
전화기
이거 갖고 많이 실수했다니까요. 실제로. 그래서
와, 칼질. 소리가 다르죠. 우리는 칼질도 오래 걸려.
그게 하루아침에 대간디 짬밥이 얼만데.
대간디. 짬밥이에요. 욕심 부리면 안 돼.